우리는 계속해서 레위기 말씀을 보고 있고요. 레위기는 크게 한 세 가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일 장부터 다음 주까지 볼 십 장까지는 성막과 성막을 섬기는 제사장과 또 그 제사장을 위임하고 그 위임식 이후에 제사를 드리는 첫 번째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하나님께 예배 드려야 하는 원칙과 규칙들을 하나님이 말씀해 주십니다. 십일 장부터 십오 장 이때까지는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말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레위기 일 장에서 칠 장까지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가운데 머무실 처소, 성막을 만드는 조감도를 보여주시고 하나님이 보여주신 그대로 성막을 완성합니다. 팔 장에서는 그 완성된 성막을 섬기는 대제사장으로 아론, 제사장들은 그의 아들들을 세우고 칠 일 동안의 위임식을 가졌습니다. 오늘 읽은 저희 구 장은 제사장으로 위임받은 아론이 첫 번째 공식 제사 드리는 날입니다. 그가 가장 먼저 드린 제사는 아론과 그리고 제사장들을 위하여 속죄제를 드리는 것이었습니다. 속죄제를 드리고 번제, 화목제, 소제를 한 번에 드렸습니다. 이어서 백성들을 위하여 마찬가지로 속건제를 제외한 사 대 제사를 드-, 드렸습니다. 사 대 제사 중 가장 먼저 드린 제사는 속죄 제사였습니다. 우리 일 절과 이 절 말씀인데요. 우리가 일 절, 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여덟째 날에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 장로들을 불러다가 아론에게 이르되 속죄제를 위하여 흠없는 송아지를 가져오고 번제를 위하여 흠없는 숫양을 여호와 앞에 가져다 드리고. 일주일간 제사장 위임식을 했습니다. 위임식 기간 동안 제사장들은 회막을 나갈 수 없었으며 그들은 매일 속죄제와 화목제를 그 회막 가운데서 드렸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제사장들과 장로들을 불러다가 그들을 위하여 속죄제를 드리라 하고 있습니다.
속죄제는 무엇입니까? 죄의 용서와 정결함을 위한 제사입니다. 속죄 제사를 드리는 이유는 제사장으로서 먼저 죄로부터 정결함을 받고 하나님의 일을 시작해야 함을 보여주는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시작할 때 가장 먼저 해야 하는 것은 내 안에 죄를 속죄함, 거룩함에서 시작해야 합니다. 이렇듯 속죄제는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는 제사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제사장들은 제사장 위임식을 하는 일주일 동안 매일 죄 사함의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럼에도 사역을 시작할 때 속죄제를 드리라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위임식하는 일주일 동안 속죄제를 드렸습니다. 속죄제를 드렸다는 것은 제사장들은 그만큼 정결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속죄제를 드린다는 것은 위임식 기간 속죄제를 드렸지만 이후 여덟째 날 사이에 부지 중에 범죄할 수 있어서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즉, 이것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은 우리의 죄성을 온전히 버릴 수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이것, 이 말씀이 보여주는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의 죄성 때문에 속죄제를 드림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이지요. 또한 속죄제를 드리게 하심은 아론을 향한 회복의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왜 아론에게 이 속죄제를 허락하시며 대제사장의 일을 맡기셨을까요? 아론이 어떤 사람이길래 말이죠. 제사장으로 위임받기 전 아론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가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할 만한 사람이었습니까? 그렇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가 시내산에서 행한 일을 바라볼 때 그는 제사장의 역할을 할 만한 인물이 못 되었습니다. 아론을 보십시오. 아론은 출애굽 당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온전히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통하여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보았고 알았던 민족의 지도자이자 한 하나님을 섬기는 자였습니다. 하나님을 섬겼지만 다른 한편으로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고 애굽 생활 동안 습관적으로 봐왔던 우상을 온전히 버리지 못한 사람이자 우상을 만든 사람이 아론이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은 그의 잘못된 부분이 어떠한지를 이렇게 말씀해 줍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아론이 이르되 내 주여 노하지 마소서. 이 백성의 악함을 당신이 아니이다. 그들이 내게 말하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 수 없노라 하기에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금이 있는 자는 빼내라 한즉 그들이 그것을 내게로 가져왔기라. 내가 불에 던졌더니 이 송아지가 나왔나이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 도착합니다. 시내산에 도착하자 모세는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시내산에 올라 하나님의 법과 십계명을 받습니다. 모세가 산에 오른 지 많은 시간이 지나갔습니다. 그래도 내려오지 않자 산 밑에 그를 기다리던 이스라엘은 그가 내려오는 것을 기다리는 것 참지 못하고 아론에게 애굽에서 구원해낸 신을 만들라 강력히 요구합니다. 이러한 백성들의 요구에 아론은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백성들에게 금을 가지고 오라 하여 금 송아지를 만듭니다. 그는 그것을 불에 던졌더니 송아지가 나왔다고 하는데 이 송아지는 애굽에서 섬기던 신 중에 하나와 비슷하게 만든 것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이적과 기사, 애굽을 심판한 열 가지 재앙, 그것을 통해 애굽 신들을 깨뜨리시는 하나님, 홍해를 가르시고 그를 구원하신 하나님, 매일의 삶 가운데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인도하심을 받는 중에도 여전히 그의 한 마음은 우상을 숭배하던 옛 습관을 완전히 깨트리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아론은 우상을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어떻게 하였습니까? 백성들이 금송아지에 절하도록 시킨 사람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사람을 하나님의 대제사장으로 삼으셨습니다. 이로 볼 때 하나님은 연약한 자를 들어 세우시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그 송아지를 만들, 만들므로 죄 가운데 있던 그에게 이 첫 제사, 송아지를 제물로 속죄제를 드리게 함으로 회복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이라 하겠습니다. 우상을 만들 때 아론과 위임식을 마친 아론은 전혀 다른 사람이 되었을 것입니다. 왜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자는 달라지기 때문일 것입니다. 제사장에게 속죄제를 드리게 하고 이어서 백성들에게도 속죄제, 번제, 소제를 드리게 하였습니다. 삼 절 말씀인데요. 우리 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속죄제를 위하여 숫염소를 가져오고 또 번제를 위하여 일 년 되고 흠없는 송아지와 어린 양을 가져오고. 제사장과 백성 모두에게 속죄제를 드리게 한 것은 제사를 드리러 나아갈 때 어떻게 나아가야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회개함으로, 정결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속죄함으로 나아가지 않는다면, 정결함으로 나아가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그 제사를 받아주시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정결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은 또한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기도 합니다. 정결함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이기도 한 것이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따라가기 위해서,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온전히 순종하기 위해서는 먼저 해야 할 것이 속죄함, 회개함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예배 가운데 가장 먼저 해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예배에 나아갈 때 가장 먼저 해야 하는 것은 감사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나의 죄를 고백하고 속죄함으로 나아가는 것이 먼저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주님 앞에 예배 드릴 때 어떠한 모습으로 나오십니까? 주, 우리의 죄를 회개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십니까?
우리가 죄를 회개함으로 나아가지 않는다면, 정결함으로 나아가지 않는다면 그 예배를 주님이 받으실까요? 아마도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지 않을 것입니다. 말라기 유대인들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어떠한 모습이었는지 우리에게 반면 교사가 됩니다. 말라기 일 장 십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또 말하기를 이 일이 얼마나 번거로운고 하며 코 웃음치고 훔친 물건과 저는 것, 병든 것을 가져왔느니라. 너희가 이같이 봉헌물을 가져오니 내가 그것을 너희 손에 받겠느냐. 이는 여호와의 말이니라. 말라기에서 유대인들은 하나님께 제, 제물을 드릴 때, 하나님을 예배할 때 그들이 드린 제물이 훔친 것, 저는 것, 병든 것을 가져왔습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이 훔친 것, 저는 것, 병든 것은 레위기에서 금하는 하나님께 드려서는 안 된 제물인 것입니다. 그럼에도 그는 이것들을 하나님께 제물로 드렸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이러한 예물을, 제물을 하나님께서 받겠느냐 말씀하시며 받지 않는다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그 예물을 받을 수 있냐고 말입니다. 그런데 정작 제물을 바친 자는 어떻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제물을 드렸으니 하나님이 받으실 것이다 착각한다는 것입니다. 정결함으로 드리지 않는 예배가 마치 이와 같다는 것입니다. 정결함으로 드리지 않는 예배를 하나님이 받지 않으십니다. 예배를 드리지만 하나님과 상관없는 예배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가 주님께 예배할 때 어떻게 나아가십니까? 혹 방금 말했던 유대인들과 같이 내가 예배를 드렸으니, 예배에 참여했으니, 예물을 드렸으니 하나님이 받으신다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정결함이 없이 나아가는 예배는 하나님과 상관없는 나의 열심으로 드리는 예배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떻게 나아가야 하는지 가장 먼저 생각해 봐야 합니다. 회개함으로 정결함으로 나아가는지 아니면 그냥 나의 열심으로 나아가는지 말입니다. 정결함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으십니다. 하나님이 예배 받으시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는 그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 임재로, 임재가 나타나는 것으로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함을 통하여 그 영광이 드러난다는 것이지요. 그러면 그 영광은 예배 가운데 언제 드러나느냐 하는 문제가 남아 있습니다. 우리 오 절 말씀인데요. 우리 오 절 말씀 같이 읽을까요? 그들이 모세가 명령한 모든 것을 회막 앞으로 가져오고 온 회중이 나와 여호와 앞에 선지라. 온 회중이 모세의 명령한 대로 했습니다. 모세가 명령한 대로 제물 가져왔고 각자에게 주어진 말씀대로 속죄제를 드렸습니다. 명령을 준행하고 여호와 앞에 서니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것이다 모세가 말합니다. 이어지는 육 절 말씀에서 모세는 이렇게 말합니다. 모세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하라고 명령하신 것이니 여호와의 영광이 너희에게 나타나리라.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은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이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때 그 순종의 응답으로 영광이 나타납니다. 말씀을 순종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위임식을 거친 아론과 제사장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은 첫 제사를 드리기 일주일 동안 죄사함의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들이 생각하길 정결하다 생각했을 것입니다. 또한 그들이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틀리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 상태에서 속죄제를 또 드리라고 하면 왜라는 생각이 들 수 있지 않았을까요? 정결하다는 자신의 생각을 내려놓을 수 있었을까요?
자신의 생각을 내려놓지 않았다면 그 속죄제의 제사를 드리지 않았을 것입니다. 아론과 온 회중은 자신의 생각과 판단을 내려놓고 모세가 하나님께서 받은 명령, 속죄의 제사를 드리라고 하신 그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말씀대로 순종하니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따를 때 그 영광은 제사를 드린 그 바로 그 순간에 보게 될 것이다. 사 절 말씀으로 말씀해 줍니다. 우리 사 절 말씀인데요. 우리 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또 화목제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드릴 수소와 숫양을 가져오고 또 기름 섞은 소제물을 가져오라 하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나타나실 것임이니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나타날 것임이니라. 오늘이라 합니다. 제사 드리는 그때 하나님의 임재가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드러나는 것을 통해 이 제사를 하나님이 받으시고 기뻐하셨음을 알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예배를 받으심은 다른 어떠한 날이 아닌 바로 오늘, 오늘의 제사를 통하여 하나님이 받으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영광이 어떻게 드러났습니까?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이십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 지르며 엎드러졌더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했더니 여호와의 불이 나와서 번제물과 기름을 살랐습니다. 하나님의 불이 임하자 온 회중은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소리 지르며 엎드렸다 합니다. 소리 지르다, 이 원어로의 표현은 기쁨을 참을 수 없어 노래 부르다입니다. 하나님의 임재의 경험은 그냥 있을 수 없이 하나님을 향한 기쁨과 감사의 노래로 하나님께 경배로 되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연스러운 반응이 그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올바로 서 있을 수 없고 납작 엎드려 주님을 경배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 앞에 하나님을 향한 찬송이 흘러나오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엎드려 절할 수밖에 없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 이스라엘과 아론에게 하나님이 이 예배를 기쁘게 받으시고 온전히 그것을 기뻐하신다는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예배는 어떠한가요? 우리의 예배도 주님을 향한 벅찬 감격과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예배를 받아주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까? 예배 안에 하나님을 인한 감격과 은혜가 충만함을 경험하고 있습니까? 주님이 우리의 예배를 받으신다는 믿음이 저와 여러분 안에는 있습니까? 우리가 주님 앞에 예배할 때 이 예배를 주님이 기뻐 받으신다라는 믿음이 우리 안에 있는지요? 그렇지 않다면 우리가 먼저 정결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지 못했기 때문은 아닐까요? 우리는 때로 회개함으로 나아가는 것을 잊으며 주님을 예배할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 앞으로 나아갈 때 가장 먼저 회개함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정결함으로 나아가는 것이 우리의 예배 드리는 시작이어야 합니다. 정결함으로 나아갈 때 예배 가운데 은혜 주시는 하나님, 말씀하시는 하나님, 때론 우리에게 불편하게 다가온 그 어떤 문제를 생각나게 하시고 그럼에도 말씀에 순종하여 그 어려, 불편하고 어려운 것을 순종하고픈 마음을 주시고 순종할 수 있도록 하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듣고 어렵고 힘들지만 말씀 앞에 순종하고픈 마음이 드는 것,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일 것입니다. 우리가 불로 제단을 사르는 그 하나님의 영광은 볼 수 없지만 우리 마음 가운데 결단케 하고 우리 마음이 힘들지만 하나님 앞 말씀으로 순종하게 하는 것, 또한 그 예배 가운데 나 자신이 누구인지를 볼 수 있도록 하는 그것이 주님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있어서일 것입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 순종함으로, 결단함으로, 정결함으로 나아갈 때 우리의 예배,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는 그 주님, 그것을 기쁘게 받으신 것을 우리는 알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예배가 주님께서 날마다 기쁘게 받으시고 주님이 말씀하시고 말씀에 순종하고 결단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의 예배를 통해 온전히 드러나는 그런 예배가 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주님께 나아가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예배, 우리의 정결함으로 나아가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으시는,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고 결단하는 그 자리에까지 나아가 온전히 하나님을 닮아가고 하나님을 향한 기쁨이 넘치는 그 영광스러운 예배가 저와 여러분의 예배 되기를 소망합니다.